이 금색 콘돔이 네 것이더냐? 그럼 이 은색 콘돔이 네 것이더냐?
아닌데요.
그럼 이 낡고 낡은 아이언 버거넷 헬름이 네 것이더냐?
오, 맞음요.
팅팅탱탱. 갑자기 아이언보어 대가리를 깨며 프라이팬 놀이 중인 티타임. 사십삼 렙이면 조용히 콜팟이나 쳐가지. 왜 여기서 옌병을 떨고 있느냐고 물으신다면 아이언보어에게 맞돌이템이 블러드 슬레임, 적선 백구, 맞돌이인지는 모르겠지만 나에게 맞돌이인 너클메이스 아이템들이 뜬다는 이야기를 듣고 한탕 해보러 온 것이다. 그게 뜰 것 같냐고요? 나올 때까지 잡으면 뜹니다. 이렇게 몹 하나하나 몰아서 한 번에 아이씨, 이런 개고생을 해서 결국 씨 먹은 거라곤 하움 모자랑 한손도끼, 맞돌이는커녕 얻은 거라곤 머릿속에서 자동 재생되는 팅팅 소리뿐. 이런 미운오리 같은 호그 발굽도 쓸 데가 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바로 커닝시티 고물상에게 가져다주면 발굽 백 개의 강철 한 개로 바꿔준다는 사실. 그렇게 발굽 다 바꿔주면 짜잔, 강철 열두 개. 근데 이거 어디다 쓰냐고요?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는데 씹새야. 헛헛해진 마음, 오늘은 밀린 퀘스트 밀면서 달래봅시다. 사실 저는 아직도 가운 퀘스트도 안 깼어요. 사유 귀찮아서. 일단 로웬의 특제 농축 농밀 우유부터 받아주고 요정의 우유 으흐흐. 그리고 리나의 특제 장어구이를 얻기 위해 새벽 네 시에 돼지머리를 구하던 중. 돼지머리 있나요?
Okay.
커님시티 무략 상점 오케이.
진하게 풍기는 대만 카스테라야. 혹시 타이완?
Yes.
Good.
한국 is good too.
아니 대만 사람도 메랜을 하네. 말도 안 통하는 타국에 와서 열심히 돼지머리 파는 대만 친구. 열심히 사는 모습에 눈물이 납니다. 지금 나도 그지라 줄건 없고 파포 백 개라도 쥐어주고 보내줍시다. Present present. Good 타이완. Bye bye good 타이완 boy.
Thanks you.
굳세게 살아야 한다 이놈아. 다음은 바나나랑 저주받은 인형 사러 남던에 방문. 일단 바나나 사주고 저주받은 인형 구하러 남던을 돌던 중 인형 사요. 으잉. 인기도 이십. 으흐흐. 어쭈 대답 안 해. 이놈 봐라. 그렇게 심술이 나서 옷을 벗겨버리려고 했으나 아쉽게도 오늘 인기도를 벌써 써버렸다는 점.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였는데 참 아쉽습니다. 어찌저찌 인형 구하고 사십삼 렙 돼서 가운 퀘스트 좀 깨고 모아온 인형으로 장민 퀘스트 완료하니 실버 콘돔을 받았습니다. 어? 실버? 골드? 좋은 생각이 났다.
이 금색 콘돔이 네 것이냐? 거짓말쟁이에게 줄 건 없어. 어? 시프. 요즘 같은 세상에 낭만이 가득한 녀석이구나. 너는 명예전사다. 드디어 주인을 만났구나. 태극부채. 시프는 네 번째 전사다. 그렇게 정직한 청년을 찾아 헤매던 중 딱 봐도 정직해 보이는 전붕이 발견. 이 금색 콘돔이 네 것이더냐?
아니요.
그럼 이 은색 콘돔이 네 것이더냐?
아닌데요.
그럼 이 낡고 낡은 아이언 버거넷 헬름이 네 것이더냐?
오, 맞음요.
정말로 정직한 전붕이로다. 상으로 모두 주마. 참으로 착한 전붕이로다. 앞으로도 착하게 살 거라.